이번 시간에 우리가 같이 볼 내용은 여러 가지 함수의 극한이라는 건데 우리가 이때까지 극한이라고 하는 거를 배웠잖아. 그러니까 극한이 뭔지, 그리고 그런 극한을 디테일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뭐가 다른지, 이렇게 극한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쌓은 건데 그것만 가지고는 함수의 극한을 해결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함수를 다룰 거란 말이야. 그래서 대표적인 두 가지 정도를 따로 한번 알아보고 나면 지금부터 있을 극한 계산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함수의 종류는 굉장히 많지만 지금은 딱 두 가지만 배울 겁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경우함수의 극한이라고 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수의 극한을 다루고 있는 거지. 함수의 극한. 자, 근데 지금은 경우함수라고 하는 것의 특징을 생각해서 함수의 극한을 다뤄보자, 이런 내용이라고 보면 돼. 됐나요? 그래서 우선 경우함수가 뭔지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면 너네가 다 알고는 있거든. 다 알고는 있는데 이 표현, 그러니까 이 경우 함수라고 하는 이 표현 자체가 익숙하지 않아서인데 이런 거 본 적 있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 그러니까 fx의 관계식을 썼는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래. 근데 이게 x 값이 1보다 작은 쪽에 해당하는 것들만 저런 관계식을 따라서 가겠대. 그리고 x 값이 1보다 큰 쪽에 대해서는 2x 플러스 4라고 하는 함수를 따라가겠대. 이런 거 본 적 있죠? 우리가 수하에서 함수를 배울 때 이런 걸 본 적이 있었을 텐데 이런 걸 경우함수라고 할 거야. 자, 그러면 이런 경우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를 한번 살펴보자인데, 예를 들어서 x값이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다. 근데 이번에 극한을 살펴볼 건데 예를 들어서 x값이 0으로 가까이 가는 fx를 다뤄달래. 자, 그러면 0으로 가까이 갈 때는 결국은 누구만 보면 되는 거야? 그치? 여기 x가 1보다 작은 범위에 해당하는 요 함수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특별한 생각 없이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의 관계식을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고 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2차 함수의 극한은 연속 함수라서 그냥 5라고 불러주면 된대. 대입만 하면 된다는 거지. 이해했을까? 자, 근데 문제는 x값이 1로 갈 때는 어떻게 할 거냐? 1로 갈 때 극한값을 조사를 해달라 라고 했었을 때는 이거는 위와 같은 경우처럼 이렇게 위와 같은 경우처럼 그냥 극한 하나의 형태를 갖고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극한의 정의에 맞춰서 우극한과 좌극한을 나눠줘야 될 것 같더래. 이걸 배우시면 됩니다. 지금 경우함수의 극한에서는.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게 되면 선생님, 위에는 우극한 좌극한을 나누지 않았는데 왜 이제 와서 우극한 좌극한 나눠요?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경우함수기 때문에 나눠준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한다면 충분히 너네 스스로 판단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거지. 자, 이유를 조금 더 설명을 해보면, 자, 우리가 극한이라고 하는 거는 1로 가까이 간다라고 했었을 때 1이 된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이 경우에서는 1로 가까이 가는 우극한을 생각해달라. 1은 안 됐고요. 1보다는 조금 큰 상태구나. 그치만 1로 한없이 가까이 가고 있구나. 이런 거잖아, 극한이라는 게. 그렇다면 1이 안 됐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면 fx라고 하는 이 관계식은 지금 1보다 큰 쪽에서 다가갈 때는 누구라고 봐야 된다? 2x 플러스 4라고 봐야 됐을 거다. 하지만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갈 때는 똑같은 2x 플러스 4가 아니라 누구라고 봐야 될 것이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고 봐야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위와 다르게, 이 경우와 다르게 뭐 해줬어야 됐다? 우극한 좌극한 나눠서 봐줬어야 됐다. 이해하겠죠? 자, 그렇다면 이거는 그 다음 극한 계산이야. 이 1차 함수기 때문에 그냥 대입하는 걸로 해도 되기 때문에 6이라고 보겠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2차 함수기 때문에 대입하는 걸로 볼 거라서 1 대입해 주시면 4라고 보면 되겠다. 극한의 결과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 수렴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 라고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을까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경우함수의 극한이라는 게 이렇게 다뤄지는 거구나. 경우함수기 때문에 우극한 좌극한을 좀 나눠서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 까지는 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모든 경우함수라는 게 다음과 같은 이런 형태로 나와주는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함수 있죠. 절대값이 포함된 함수, 절대값이 포함된 함수 같은 경우에는 너네가 스스로 저런 케이스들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절대값 포함되어 있는 건 많이 해봐서 알죠. 그러니까 하나 예를 들면 절대값 x-1이라고 나오면 너네 머릿속에 이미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건 두 가지의 관계식을 가집니다. 어떨 때는 x-1이라는 관계식을 가지고요. 어떨 때는 마이너스가 붙은 x-1이라는 관계식을 가져요. 그럼 그 어떨 때가 언제야? 라고 물으면, 자, x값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1이라는 관계식을 가지고 x값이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가 붙은 x-1이 되더라. 알고 봤더니 이런 게 무슨 함수더라? 경우함수더라. 그러면 나에게 limit x값이 1로 가까이 갈 때 절대값 x-1을 계산해 달라는 문제가 나왔다면 이거는 뭐 해야 되겠다? 우극한 좌극한을 나눠가면서 극한의 계산을 해봐야 되겠다.
다시 말하면 극한의 수렴 여부를 조사해 봐야 되겠다. 자, 위와 같은 우극한일 때는 절대값 x-1이라고 하는 요 관계식이 누구랑 같더라? x-1이랑 같더라. 따라서 우극한을 할 때 관계식은 x-1로. 그렇다면 좌극한을 할 때 관계식은 x-1로. 이렇게 봐줘야 된다는 거지. 이해했을까요? 자, 그럼 각각 계산해 보니까 어쨌든 1로 가까이 가는 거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0이라는 결과가 나올 거고요. 어쨌든 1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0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다. 아, 이거는 0으로 수렴하는 거구나. 물론 얘들아, 물론 극한을 계산할 때 무조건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프로도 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선생님 저는요 그냥 처음부터 그래프를 그릴래요. 절대값 x-1이라고 하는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x값이 1인 걸 기준으로 봤었을 때 우극한이랑 그 다음에 좌극한이랑 둘 다 어디로 가까이 가더라? 0으로 가까이 가더라. 그 결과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할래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못 그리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이 포함된 함수는 경우함수다. 경우함수의 극한은 우극한, 좌극한을 나눠야 될 때가 있더라. 왜냐하면 우극한일 때랑 좌극한일 때랑 관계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두는 겁니다. 됐을까요? 하나 더 볼까요? 자, 하나만 더 보면 만약에 이런 극한을 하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1로 가까이 갈 때 x-1분의 절대값 x-1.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지. 1로 가까이 간다라는 건 1은 된 건 아니지만 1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올 수도 있고 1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이 올 수도 있대. 따라서 나는 뒤에 있는 식을 두 가지 형태로 볼 수 있을 것 같더래. 왜냐? 누구 때문에? 그래요. 여기 나와 있는 이 절대값 x-1 때문에. 됐죠? 자, 그러면 저놈 때문에 1보다 큰 쪽에서 다가갈 때는 x-1분의 누구의 관계식으로 바꾸자? x-1이라는 관계식으로 바꾸자. 됐죠? x가 1로 가까이 가는 좌극한일 때, 다시 말하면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가기 때문에 아직은 1보다 작은 값일 때는 절대값 x-1이라고 하는 저 관계식 대신에 마이너스 붙은 x-1을 써주시면 된대요. 됐습니까? 자, 약분하면 당연히 얘들아 여기 있는 식은 1이에요. 약분하면 여기 있는 식은 마이너스 1입니다. 됐죠? 그러면 1이라고 하는 놈의 극한의 결과는 당연히 얼마다? 1이다. X가 어디로 가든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1 될 것이다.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것에 1로 가까이 가는 극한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일 것이다. 극한값이 있다 없다? 없다. 수렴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경우함수에 대한 극한 정확하게 이제 알 것 같고 그 다음에 절대값이 포함된 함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하나의 시련을 좀 줘볼게요. 가우스 함수가 그러니까 가우스가 포함된 함수.
다들 가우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까요? 자, 기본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면 가우스 x라고 하는 것은 x 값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를 써달라는 표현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 표현을 디테일하게 나눈다면 굉장히 많은 값들로 쓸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x 값이 0과 1 사이에 있다라고 볼게요. 자, 그러면 0과 1 사이에 있는 값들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얼마다? 0이다. 그러니까 0과 1 사이에 어떤 수를 다 넣어봐도 얘들아, 그걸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0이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가우스 x라고 하는 것은 이 범위 내에서 살펴봤었을 때는 무조건 얼마의 값이 나올 수밖에 없다? 0이라는 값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됐죠? 자, x 값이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면 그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가우스를 씌우게 되면 x 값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다시 얘기하면 1과 2 사이에 있는 모든 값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누구다? 1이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위로도 더 많은 케이스가 생길 수도 있고 밑으로도 더 많은 케이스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x의 범위에 따라서 관계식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른다? 경우함수라고 부를 거다. 됐나요? 자, 일반화를 위해서 선생님이 조금만 더 써볼게요. 만약에 x값이 n-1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좀 당겨줄까요? 자, 좀 더 당겨서 디테일하게 쓸게요. x값이 n-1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n보다는 작더래. 여기서 n은 정수입니다. 자, 그러면 저 사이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다 넣어봐도 가우스 값을 따지게 되면 그럼 저걸 넘지 않은 최대 정수는 누가 될 수밖에 없다? n-1이 될 수밖에 없다. 만약 x값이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 작다면 그때에 대한 가우스 값은 n이 될 수밖에 없다. 됐죠? 그러면 여기 조금 삐져나왔지만 이 부분 우리가 잘라내고 생각해 볼게요. 자, 이걸 왜 하고 있냐? 이런 얘기를 내가 왜 하고 있냐? 만약에 얘들아 이런 걸 물었대. x값이 2분의 5로 가까이 가고 있는 가우스 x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가 나왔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가우스 x라는 것도 x의 범위에 따라서 관계식이 달라지는 함수라고 분명 얘기를 했어요. 맞죠? 그러면 이거 좀 바꿀게요. 얘들 위에 있는 걸 활용하려면 차라리 이거를 x값이 2분의 3으로 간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x가 2분의 3으로 가는 건 2분의 3이 된 건 아니고 2분의 3으로 가까이 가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어쨌든 어느 범위 사이에서 놀고 있는 값이냐면 이 범위 사이에서 놀고 있는 값이죠. 맞죠? x값이 결국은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값 안에서 있는 거잖아. 그러면 저 범위에 놓여져 있었기 때문에 이 가우스 x라고 하는 관계식 자체는 x가 2분의 3으로 가까이 갈 때 누구랑 똑같은 거라고요? 1이랑 똑같은 거야. 봐봐. 가우스 x가 1이래. 언제? 이 범위 내에 있을 때. 따라서 이 가우스 x의 관계식 대신에 누구를 쓰자? 1이라는 걸 써서 그것의 극한을 계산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보자. 그럼 이 1이라는 건 상수기 때문에 x값이 2분의 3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더라도 그냥 얼마다? 1이라고 볼 수 있을 거다. 됐나요? 자, 비교 하나 해볼게요. limit x 값이 우리가 만약에 1로 가까이 가고 있는 거라고 한번 해봅시다. 가우스 x. 자, 1로 가까이 가는 거는 봐봐요. 1보다 큰 쪽에서 갈 수도 있고 작은 쪽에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이 두 개의 경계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경우함수의 극한 했던 걸 잘 생각해 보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래요. x값이 1보다 큰 쪽에서 다가갈 때랑 x값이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갈 때를 케이스 분류해줘야 되겠다. 위에는 안 했지만 밑에는 해줘야 되겠다. 그럼 1로 가까이 가는 우극한일 때는 1보다 조금 큰 거잖아. 그때 가우스 x 값은 누구를 따라가야 돼요? 맞아요. 요 놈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1보다 조금이라도 클 때의 가우스는 얼마로 나온다? 1로 나온다. 그럼 1보다 작을 때는 누구로 나온다? 0으로 나온다라는 걸 생각을 다 했다면 같이 바로 볼게요. 1로 가는 우극한일 때 가우스 x의 관계식은 1이다. X가 1로 가까이 가는 좌극한일 때 가우스 x의 관계식은 0이다. 라고 생각해 놓고 각각을 계산해 주면 수렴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됐나요? 자, 그럼 마지막 일반화를 해볼게요. 아, 가우스 x라는 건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랑 두 번째 케이스를 살펴보니까 경우함수의 극한을 다루고는 있지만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경우함수로 볼 필요 없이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맞죠? 자, 근데 두 번째 케이스에 대해서는 경계에서 관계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극한 좌극한을 나눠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언제마다 그렇게 될 것 같으냐면 정수마다 그렇게 될 것 같더래. 방금 우리가 살펴봐서 알잖아. 여기 보시면 1일 때랑 또 마찬가지로 선생님 더 안 썼지만 2일 때도 아마 달라졌을 거예요. 계속해서 달라졌을 거고 n일 때도 달라질 거란 말이야. n보다 뭐 할 때랑 n보다 작을 때랑 n보다 뭐 할 때 클 때에 맞춰서 달라진다라는 거 알 수 있을 테니까 아, 일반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 X 값이 N으로 가까이 가는 가우스 x의 극한을 다룰 때는, 정수에서의 가우스 x의 극한을 다룰 때는 항상 뭘 하자? 우극한, 좌극한을 나눠서 계산을 하자. N으로 가까이 가는 우극한일 때랑 x가 n으로 가까이 가는 좌극한일 때의 관계식이 서로 다르더라. N보다 조금 클 때는 가우스 x라는 관계식이 n이랑 같고요. N보다 작을 때는 가우스 x의 관계식이 n-1이랑 같더라 라는 걸 여기서 얻어낼 수 있었더래. 따라서 우리 이렇게 볼 거고, 그때는 결국 상수함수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냥 n이라고 쓸 거고 n-1이라고 쓰겠다 라고 뭘 해보자? 일반화를 시켜놓자. 됐습니까? 큰 틀로 보면 우리는 무슨 함수의 극한을 다룬 거다? 경우함수의 극한을 다룬 거다. 됐죠? 여기까지. 그리고 경우함수가 뭔지도 했고, 이 경우함수 자체가 이러한 경우함수 자체로 표현되지 않는 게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거나 가우스가 포함되어 있는 것들은 너네가 스스로 이렇게 케이스를 나눌 수 있어야 된다까지 정리한 거니까, 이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합성함수의 극한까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 함수의 극한이란 그 개념으로 이것들은 이 특징들을 잘 기억해서 극한 계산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